Với người anh ý là bao nhiêu?
Chắc là tầm một trăm triệu.
hai trăm triệu trở lên thì là hợp lý.
베트남 공무원 정점에 있는 총리의 월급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바로 구십만 원 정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블레버입니다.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이십 대 초반 베트남 여성들에게 그간 돈 많다고 소문이 자자한 한국 남자 결혼해서 남편 월급으로 얼마를 원하냐고 물어보면 무슨 시세라도 있는 듯 일억동이라고 확고하게 대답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살인적인 빈부격차로 인도보다 더한 보이지 않는 계급이 존재하는 베트남에서 스타벅스 직원부터 그랩기사, 의사, 교사, 은행, 가정부, 고위 공무원까지 베트남 직업별 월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대 베트남 여성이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일억동의 한국 남편 희망 월급이 현지에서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인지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믿고 따라오시죠. 베트남은 최저시급을 사 개 구역으로 구분하여 다르게 적용하는데요. 수도 하노이와 호치민시가 포함된 일 구역, 그 외 도시 규모에 따라 이와 삼 구역, 농어촌 지역을 사 구역으로 나누어 각기 다른 최저임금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노이, 호치민이 포함된 가장 높은 일 구역의 최저시급은 천삼백 원, 최저월급은 이십육만 원으로 한국보다 여덟 배 낮은 수준인데요. 다낭, 하이퐁이 포함되어 있는 이 구역은 일 구역보다 십 퍼센트 정도 도시 외곽으로 갈수록 금액이 점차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트남의 지역 및 업종에 따라 다르지만 근로자 하루 임금은 평균 만 삼천 원, 근로자 한 끼 식사 비용은 이천 원 정도입니다. 근로자 월평균 소득은 사십일만 원으로 매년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한국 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구분의 일 수준입니다. 우선 전세계에 흔히 볼 수 있는 베트남 스타벅스의 시급은 천육백 원, 급여는 삼십이만 원인데요. 스타벅스가 판을 치는 다른 나라와 달리 유독 베트남에서만큼은 스타벅스가 힘을 쓰지 못하는 소수의 나라 중 하나인데요. 스타벅스 톨 사이즈 아메리카노 가격은 삼천 원으로 두 시간을 꼬박 일해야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길거리 커피 문화가 주류인 베트남에서 하이랜드 커피, 콩카페 등 싸고 질 좋은 현지 커피 프랜차이즈도 많은데다 현지 메뉴와 차별화된 가격 조정 없이 브랜드만 믿고 진출한 것이 베트남에서 성공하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인데요. 만약 요즘 여러 가지로 핫한 백종원의 빽다방이 베트남에 진출한다면 과연 어떤 결과를 맞이할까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베트남에서 흔히 보이는 그랩 기사의 수입을 한번 볼까요? 연료, 차량 유지비를 제외한 월평균 수입은 오토바이는 삼십칠만 원, 자동차는 육십삼만 원 정도인데요. 이는 그랩으로 볼 수 있는 최대치로 이 수입을 맞추기 위해서는 주 칠 일 근무에 주말과 공휴일에도 일을 해야 하는데요. 휴식시간, 점심시간을 제외한 실제 하루 평균 운전시간은 오토바이는 열 시간을 채워야 할 정도로 노동 강도가 심한 직업 중 하나입니다. 특히 교묘하게 세팅된 어플의 노예가 되기 쉬우며 명절 휴일에 일해야만 비싼 배차를 받을 확률이 높고 남들 쉬는 시간에 일을 해서 미리 어플 내 이용 평점을 쌓아놔야 앞으로도 남들보다 우선 배차를 받도록 설계되어 있어 그랩 기사는 제대로 쉬는 날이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정해진 근로시간이나 휴일 없이 일하는 것이 다반사이고 세계에서 공기질이 안 좋기로 손꼽히는 베트남 도심에서 호흡기 질환을 직업병으로 달고 살 정도로 극한 직업입니다. 한국에서 의사란 평균 연봉이 삼억 원을 넘을 정도로 돈 많이 버는 직업으로 유명한데요. 그렇다면 베트남 의사도 과연 한국처럼 많이 벌고 있을까요? 사회주의 국가의 베트남은 공공병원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공공병원에 근무하는 의사는 베트남에서 공무원으로 간주하여 국가적으로 의사를 삼 등급으로 나눠 연차에 따라 매년 급여가 조금씩 올라가는 급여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공병원 의사의 초년차 월급은 월 삼십만 원이며 최고 등급 의사는 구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사립병원의 의사 수입과 워낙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 베트남에서 공공병원 의사는 항상 화가 나 있고 대충 진료와 불친절한 것으로 무척 유명합니다. 그러나 베트남 서민들은 아프면 공공병원에 갈 수밖에 없는데요. 넘치는 환자 사이에 진료를 예약하기 위해 때로는 전날부터 병원에서 노숙을 하며 기다려야 함은 물론이고 병원의 불친절, 의사의 성의 없는 진찰 등으로 베트남인들 사이에 병원은 기피와 공포의 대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또한 베트남 공공병원에서 수술은 환자가 뒷돈을 주고 안 주고에 따라 수술 경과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므로 베트남 공공병원에서 수술을 해야 한다면 의사나 간호사에게 줄 뒷돈이 반드시 들어가는데요. 돈이 없어 뒷돈 없이 그냥 수술했다가 심각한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 베트남 여성들이 공공병원에서 뒷돈 없이 출산을 꺼릴 정도입니다. 공공병원 의사들은 급여로만 살 수 없어 뒷돈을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데요. 이에 급여는 명목에 불구하고 생계를 뒷돈에 더 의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공병원 초년차 의사 월급이 일반 대기업 초봉에도 한참 못 미치고 있는데요. 공공병원 의사의 낮은 급여는 사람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의료적폐의 근본 이유라고 하겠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과 외국인이 주로 이용하는 민간병원 의사를 보면 표정부터가 부처님 버금갈 정도로 인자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민간병원 의사 초년차 월급은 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하며 경력에 따라 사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어 민간병원 의사는 베트남에서 한국과 같이 최고의 신랑감 중 하나입니다. 세계 어딜 가나 돈 많이 주는 직업으로 은행원이 있는데요. 베트남 전체 스물여덟 개 은행원의 평균 월급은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베트남 국영 상업은행 테크콤이 월급 이백삼십만 원으로 일 위이며 이십팔 위 사이공 은행은 백만 원, 같은 은행원이라도 두 배 이상 급여 차이가 날 정도로 은행 간 상당한 월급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 국공립 교사는 백오만 명에 이르는데요. 교사의 교육 수준에 따라 일에서 삼 급으로 분류하고 공무원처럼 호봉이 삼 년마다 올라 최고 십 등급까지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유치원 교사의 월급은 삼십사만 원부터 최대 백사십팔만 원까지이며 초중고 교사는 사십만 원부터 최대 백육십만 원까지 받고 있습니다. 실제 물가에 동떨어진 월급으로 최근 큰 인상폭을 거쳤지만 여전히 교사들의 눈높이에는 한없이 낮은 상황입니다. 초임교사 월급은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로 근로자 최저임금인 사십만 원보다 적어 베트남 교사는 부족한 월급을 메꾸기 위해 개인 과외를 하거나 학생 부모들에게 경쟁적으로 촌지를 유도하여 부모들은 매년 다가오는 스승의 날을 두려워할 정도입니다. 촌지를 주고 안 주고에 따라 학생들은 학교에서 차별을 받을 수밖에 없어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교사의 낮은 급여에 따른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어 뾰족한 해결 방안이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 스스로 교단을 떠난 교사 중 육십일 퍼센트가 삼십오 세 미만일 정도로 베트남에서 교사는 선호 직업과는 거리가 먼 상황입니다. 한국 사모님들에게 인기 있는 가정부의 월급은 얼마일까요? 한국인들이 많이 사는 하노이 미딩 지역을 보면 주 오 일 하루 여덟 시간 일하는 가정부의 평균 급여는 오십육만 원 정도이며 영어 의사소통이 가능한 가정부는 팔십만 원 이상 받기도 하는데요. 가정부 안에서도 역할에 따라 아이를 돌보는 보모, 청소만 하는 경우나 한국 음식 가능 여부 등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급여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최근 가정부의 급여가 계속적으로 오르는 추세라 베트남에서 풀타임 가정부를 고용하는 것은 점점 옛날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보다는 최근 팔천 원에 두 시간 정도 청소를 해주고 가는 청소업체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는 추세입니다. 공무원의 급여 체계는 기본급 플러스 직책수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베트남 총리의 공시월급은 구십만 원 정도입니다. 수당을 포함하더라도 백오십만 원 정도인데요. 국가주석과 국회의장은 총리보다 서열이 높은 직위로 백육십만 원 이하의 월급을 받는 것으로 추정되며 공안 최고위직은 백삼십만 원 정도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무원 기본급이 워낙 낮아 이천이십삼 년 급여를 현실적으로 이십 퍼센트가량 대폭 올렸는데요. 그러나 여전히 민간기업의 임금과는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무원 급여가 대기업 급여와 평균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나는 상황에 낮은 임금으로 인한 부정부패 의혹을 떨쳐내기가 무척이나 어려운데요. 베트남 공직사회 전체가 안 걸리기만 하면 장땡이라는 뒷돈 문화가 만연하여 사회 전체를 좀먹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만 베트남 공무원의 박봉은 현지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기 때문에 공무원이 갑자기 살림살이가 피거나 돈 자랑을 하면 주변에 쉽게 눈에 띄어 부정부패 적발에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아무리 잘나가는 고위공무원이라고 하더라도 한순간에 뇌물수수 혐의로 잡혀 모든 재산을 압수당하고 공안에게 잡혀 들어가는 모습은 베트남에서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현재 베트남 국민 월평균 소득은 이십팔만 원으로 삼십만 원도 되지 않은 상황에 이십 대 초반에 앳된 베트남 여성들의 한국 남자와 결혼한다면 희망하는 월급으로 아무렇지 않게 일억 동을 부르고 있는데요. 한국 남성이 베트남 여성과 결혼하는 가장 일반적인 루트인 업체 소개 베트남 여성과의 결혼에 단면을 보여주는 듯하여 무척이나 안타깝습니다. 인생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배우자 선택을 다시 한번 신중하게 판단하여 베트남 여성과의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베트남 생활에 좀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